안녕하세요. 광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중국에 살고 있는데요. 이거를 여행지 같은 데 가면은 5원, 한국 돈으로 하면 한 1000원 정도예요. 1000원 덜 되는데, 잠시만. 맞아요. 1000원 덜 되는데 이 물체들이 1000원에 3개나 준다는 것입니다. 이 물체를. 근데 이게 뭐냐면 새소리가 나기도 하는데 이거를 네 차츰차츰 올라오면은 도레미파솔라시도 소리가 나요. 근데 역시 5원인 것 같죠. 그래서 이게 막 막히는 소리가 나고 그럽니다. 네, 이것들 뭐 한국에서도 많이 팔 텐데 이게 여러분이 좋아 보이시면 사시고 뭐 안 좋아 보이시면 안 사도 되고 뭐 돈 아까운 분들은 안 사도 됩니다. 근데 이건 진짜 신기한 물체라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그럼 이거를 한번 불어볼게요. 아, 이거 잘 안 되네. 두 번째 거. 네, 이게 원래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는데 잘하면 이게 살짝 막히게 하면서 그래가지고 새 소리가 더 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신목소리 나게 해가지고. 이거 폰이라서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거 대충 잘 해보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소리도 들려요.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좋은 물건 같진 않습니다. 차라리 5원에 하나 주고 좀 더 제대로 만들었으면 좋겠는데. 네, 일단 이거 중국 같은 데 가서 여행 다니시면 이거 엄청나게 많이 팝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광잼이었는데요. 뭐 별로 재미가 없으시다고 생각드시나요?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뭘 실험할지가 진짜 생각이 안 납니다. 여러분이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 안 해주셔도 댓글 달아주시면은 이걸 꿀잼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돈 안 되는 걸로. 또 되도록이면 구독 좀 해주세요. 제발요. 재밌는 동영상들 많이 올릴게요. <laughs> 네, 그럼 여기까지 광잼이었습니다. 다음에 봐요.